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린드먼아시아 차트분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처음 이제 차트분석을 하실 때는 지지와 저항 라인을 우선 선을 그어보세요. 선을 그어보면 이 지지 라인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전 고점 라인을 그으시면 됩니다. 우선 이 두 개만 그어보고 차트를 한번 펼쳐볼게요. 이렇게 차트를 펼치면은 신기하게도 여기에 지지 라인과 여기 고점이 다 닿죠. 그리고 이제 더 추가로 이제 해보자면 여기 반등자리 체크 한번 해볼게요. 이 반등자리를 체크하게 되면은 이 고점이 가기 전 고점이 다 맞닿았죠. 그리고 여기 고점이 맞닿았고, 이렇게 이 세 개만 그어도 어느 정도의 흐름이 파악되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평선을 봐야겠죠. 이동평균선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역배열이었다가 계속 역배열, 지금 코로나 이후로 눌림이 나오면서 다시 정배열을 만들게 되죠. 이게 여기 자체도 역배열이었는데 여기서 이제 매수 타점을 잡기보다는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다시 하락을 하면서 여기서 다시 보시면 이제 이동평균선이 다시 모이게 되면서 정배열을 만들죠. 정배열을 만들게 되면서 여기 지금 6,300원, 400원대에 여기에 전고점이 맞닿으면서 다시 저항을 받게 돼서 다시 내려오죠. 네, 내려오면 여기 지금 보시면 이 지지 라인을 다시 닿게 되고 다시 올라가게 되면서 다시 여기서 정배열을 만듭니다. 네. 그래서 그러면은 이거를 다 이제 압축시켜서 여기 지지 라인을 긋고 고점 라인, 여기에 고점 라인, 이게 세 개만 보시게 돼도 세 개와 이제 여기 정배열을 만들어가는 구간을 보시게 되면 여기가 매수 타점일 수 있겠죠. 고점을 맞고 내려왔는데 이 지지 라인을 지지를 받게 되면서 여기서 여기가 이제 이 두 선이 매수 타점일 수 있겠죠. 그러면서 이 여기를 이탈을 만약에 하게 되면은 여기가 손절 라인이 될 수 있죠. 매수 타점이면서 매도 타점일 수 있는 구간이죠, 여기가. 그러면서 여기서 다시 올라가게 되고 다시 눌리면서 여기서 완전한 정배열을 만들게 되죠. 그러면서 다시 최고점인 여기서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다시 저항을 맞고 내려오는 지금 구간에서 다시 돌려서 정배열을 만들게 되는 구간이죠. 근데 뭐 정배열 구간이 아니라 이 전고점에 닿으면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올라가는 패턴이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내려올 수 있지만 다시 여기서 반등할 수 있는 확률이 더 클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린드먼 아시아는 지금 계속 이 큰 박스권 안에서 놀면서 이게 매집을 한 상태를 볼 수가 있어서 이제 지금 라인에서 여기 이 전고점을 뚫게 되면 이제 쭉쭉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만약에 전고점을 뚫게 되면 제 생각에는 9,000원대, 만원대, 11,000원, 12,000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차 목표가는 9,000원에서 만원 라인대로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도 저 같은 경우는 매매를 만약에 하게 됐었더라면 여기서 했을 거고요. 여기서 이 최고 지지 라인, 저항 라인, 지지 라인이면서 여기서 한번 정리를 했을 거고, 눌릴 때 이 전고점을 눌릴 때 여기서 또 매수를 했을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했었더라고 치면은 여기서 한번 이 전고점이 탔을 때 한 20, 30% 팔고요. 매도를 하고, 그리고 9,000원 라인이 만약에 온다고 쳤을 때 50% 정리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만원대가 오면은 계속 홀딩을 할 것 같아요. 약간 그렇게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린드먼 아시아는 이렇게 보시면은 전 원래 이제 기술 분석만 하는데 이게 재무랑 이런 건 잘 안 보거든요. 근데 뭐 투자회사라고 돼 있네요. 그리고 재무를 보시면 계속 영업이익 계속 늘어가고 있고, 뭐 매출액도 늘어가고 있고, 이렇게 ROE도 높은 편이고요. 뭐 PER나 PBR 같은 경우도 딱 그냥 딱 안정적인 지금 상태 같아요. 그래서 한번 저는 기업에 대해서 잘 알아보진 않아서 한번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따로 기업 분석해 보시고, 이제 차트 흐름은 이런 식으로 가면 네, 좋겠죠. 근데 이제 항상 대응은 하시고 봤을 때 뭐 분할로 항상 분할 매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살짝 밀릴 수도 있고 전체적인 장이 갑자기 안 좋아질 수도 있으니까 항상 첫 매수는 저 같은 경우는 20%에서 30% 정도 먼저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또 만약에 내려오게 되면은 거기서 분할로 매수하는 편이고, 제가 이제 그어놓은 선에서 손절 라인을 정해서 손절을 하는 편이니까 한번 잘 알아보시고, 뭐 이거를 막 추천하고 그런 건 아닌데 한번 신중하게 매매해 보시고 앞으로 흐름이 어떤가 한번 뭐 모의 투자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관심 종목 한번 보시고 흐름이 이렇게 가면은 만약에 다른 종목이 이런 차트의 그림이면 뭐 물량이 어느 정도 들어왔다 그것도 보시고, 이런 정배열, 역배열도 보시고 박스권도 한번 보시고 전고점에 닿고 또 내려와서 지지받고 다시 이제 상승하는 패턴도 보시고 신중하게 매매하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